선생님 알아요? 7세 많은 선생님하고 함께 오래 해서 많이 아는데 3, 4세 염소 선생님하고 함께 많이 못해서 잘 모르는 친구들도 있어요. 우리 어린이 친구들, 이게 뭐예요? 누굴까요? 누구예요? 누구예요? 안 보여요? 네, 뭐예요? 네. 염소 선생님이에요. 염소. 와, 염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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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염소. 와, 뒤에는 아기 염소도 있어요. 아기 염소 한번 보여주세요. 아기 염소, 아기 염소. 와, 우리 친구들 오늘 염소 선생님하고 함께 이 체육관에서 재밌는 숲속 운동회 알았죠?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엄마 아빠 손 놓고 부모님도 함께해요. 자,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, 알죠? 알아요, 몰라요? 몰라요. 네. 자, 그러면 자, 준비, 자, 시작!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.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.